아쉬탕가 번외편 차크라아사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차크라는 산스크리트어로 바퀴라는 뜻이고요. 이 차크라아사나는 아쉬탕가에서 누우신 상태에서 아사나가 끝났을 때 전환 동작으로 쓰이죠. 제가 이거 처음 보고 시도했을 때 목이 부러질 것 같아서 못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아, 자, 첫 번째 조건, 어느 정도의 전굴력이 필요하십니다. 파치모타나사나 하실 만큼의 전굴력이 필요하시고요. 앉으셨을 때 그대로 그게 누우셨을 때 넘기시면 할라사나라는 쟁기 자세가 편하게 되실 만큼의 전굴 조건이 되셔야 됩니다. 누우셔서 다리를 멀리 보내셔서 다리가 바닥에 편히 닿으신 상태. 첫 번째 보시면 아무도, 아마도 다리가 저렇게 넘어가신 분들 중에서 저렇게 옆으로 대각선으로 몸이 유도가 되실 텐데요. 일단 팔 먼저 볼게요. 다리를 넘기신 상태에서 손바닥이 저희 우르드바 다뉴라사나 할 때처럼 마찬가지 똑같이 귀 옆에 어깨 넓이보다 넓은 위치에 위치하시고 팔꿈치를 자꾸 모아주시고 저렇게 손바닥을 미시는 힘이 느껴지실 만큼의 전굴력이 되셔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게 어깨와 골반이 보시면 정렬이 일렬로 안 돼 있잖아요. 골반이 더 들어가야 되는데 저 상태에서 어떻게 차크라아사나가 되냐. 저게 전굴이 깊지 않으신 상태세요. 어깨와 골반이 정렬이 수직으로 안 돼 있죠. 골반이 더 빠져 계시잖아요. 저 때는 다리를 하늘로, 골반도 하늘로, 그 다음 손바닥으로 밀어내셔서 목의 하중을 나눠주시고 빼내시는 겁니다. 저렇게 수직, 골반과 어깨가 수직 정렬이 일어나지 않는 전굴력에서도 차크라아사나를 하실 수 있는 걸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다시 보실게요. 다리를 넘기셔서 손 위치하시고 다리와 골반을 하늘 방향으로 들면서 손바닥을 밀어서 목의 하중을 손바닥, 발 쪽으로 나눠주시고 고개를 드시는 거죠. 그 다음 차투랑가로 걸어 들어가셔서 up dog and down dog까지 이렇게 전환이 이루어지십니다. 자, 다리를 넘기셨을 때 저렇게 손이 자유로우실 만큼 양쪽 날개뼈 너머로 어깨 끝부분이 바닥에서 자유로울 정도로 깊게 들어가 주시고 그 다음 밀어내셔서 저렇게 무게중심을 손바닥으로 옮겨내십니다. 자, 골반을 하늘 방향으로 보내셔야 돼요. 목이 꺾여서 저 발 쪽으로 계속 가는 게 아니라 그러면 목이 이렇게 눌리시거나 부상이 쉽게 오실 수가 있어서 넘기실 못하시거든요. 그래서 다리랑 골반을 넘기려고 수레바퀴처럼 돌아가는 것처럼 넘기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하늘 방향으로 들어주셔서 손바닥으로 밀어내셔서 공간을 확보하시고 머리를 빼내셔야 됩니다. 자, 가려고 하지 마시고 저렇게 들어서 손바닥으로 무게중심 옮기고 머리 빼내기. 다시 한번 보시면 넘기시고 골반 하늘 방향으로 다리와 같이 밀어, 하늘 방향으로 저쪽 말고 하늘 방향으로 밀어서 머리를 빼내시는 거예요. 저렇게 감각을, 손바닥을 미는 감각을 익혀주십니다. 저 공간이 충분하지 않은데 넘기려고 하실 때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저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저렇게 빠지실 거예요.
충분히 넘기시고 손바닥 위치 안전하게 하시고 골반을 하늘 방향으로, 골반을 뒤쪽이 아니, 다리 쪽이 아닌 하늘 방향으로 들어주시면서 손으로 밀어서 머리를 저렇게 빼내시는 거죠. 다리가 저렇게 접혀 계셔도 골반만 하늘 방향으로, 어깨와 골반 수직선상으로 하늘 방향 저렇게 빼내시고, 음. 지금 전굴력이 그렇게 깊지 않으신 분들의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손에 힘을 쓰셔야 돼요. 넘기시고 목이 아프시면 거기서 멈추셔서 손 위치하시고, 자, 다리와 골반을 하늘 방향으로, 하늘 방향으로 들어주시면서 팔로 밀어서 저렇게 위치를 하십니다. 자, 여기 익숙해지시면 저렇게 굳이 골반을 드는 또 하나의 동작이 없어도 되거든요. 이게 이제 전굴이 깊으신 분들의 경우인데, 저 다리의 탄력으로 타이밍을 맞추셔서 그냥 밀어내셔서, 네, 보시면은 머리가 따로 들려 손을 써서 들지는 않죠. 그래서 저기에 감각이 익혀지시려면, 네, 부단히 연습을 하시다 보시면 나한테 맞는 타이밍을 쉽게 찾으실 수 있어요. 넘기고 저렇게 엑셀. 마찬가지로 목에 이슈가 있으신 분들은 패스하시는 아사나 중에 하나고요. 어, 지도자의 관찰과, 어, hands-on 아래서 대부분 이렇게 도와주실 때 선생님들이 하늘로 엉덩이를 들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넘기는 쪽으로 당기지 않고 그 점을 잘 포인트로 잡으셔서 연습을 해보십시오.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나마스카라.